예.
예, 예. 다시 신고 주셔가지고요.
어, 그, 서초경찰서 그쪽으로 번호 알려달라 했는데,
어, 서초경찰서요?
예, 예,
어, 어, 아, 이게, 그게 전화가 일일로 하게 되면은, 일단 저희 지역경찰인 반포지구대로 먼저 신고가 떨어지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다시 전화를 해야 되네요. 그러면 일일이에.
어, 이, 서초경찰서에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아, 지금 여기 그 아크로비스타 쪽이에요.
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잠을 못 자겠어요.
어, 그거는 아까 저희가 전달 드리지 않았나요?
아니, 예, 그니까, 아니, 근데 그, 그게, 그 허락, 그 이 오밤중에 공사를 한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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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걸 또 서초경찰서에서 허락을, 승낙을 맡았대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전화를 드린 거거든요.
어디 뭐 백이십 번에 전화하셨나요?
일일이요.
일일이에 전화했는데 서초경찰서에서 승낙을 했다고요?
아, 아, 그, 그거는 이제 그 남부, 남부 수도 사- 도로 사업소에서 제가 전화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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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 처음에는 다산 일이공, 다산 일이공 그 거기다가 전화했는데 거기서 이제 거기서는 이제 그 남부 도로 사업소에서 그걸 갖다 주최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이제 서초경찰서에서 이제 그걸 갖다가 그 수락을 했다는 거예요. 승낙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다시 경찰서에다가 이제 따지려고 이제 하거든요.
음, 어,
아니, 그 오밤중에 그 공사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근데 이게 상수도 그쪽이라 가지고 아마 그게 지금 허가가 그렇게 난 것 같거든요. 거기 교통 주간에는,
아니, 그게 갑자기 터진 것도 아니고, 갑자기 터졌으면 다- 당장에 공사를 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뭐 저희도 뭐 공사 관련해 가지고 저희도 그런 건 아는 바가 없어가지고, 예.
아니, 그니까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요, 지금. 왜 오밤중에 공사를 하냐고요.
서초경찰서 무슨 과에서 허락을 해줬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 경찰청에서 그냥 허락을 했대요. 수락을.
경찰청에서요?
예, 예.
경찰청에서요?
예, 예.
남부사업소 그쪽에서, 그쪽에 물어본 거예요?
예, 예. 남부 도로 사업소요. 지금 다, 지금 다 지금 이- 그 대화 내용 다 있어요.
음.
저한테.
아, 그래요?
예, 예. 지금 이것도 지금 녹음, 녹음 돼, 되고 있고요.
아, 녹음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뭐, 서초경찰서 무슨 과인지를 알, 알아야지 저희가 좀 확인해보고 알려드릴 텐데, 그냥 서초경찰서로만 하시면은, 저희
예. 그냥 경찰청이라고 하시던데요.
경찰, 저희가 조직이 경찰청, 서울지방경찰청, 그 다음에 서초경찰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지금 뭐 관할이면은 저희가 지금 서초경찰서니까 저희가 이쪽 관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셔가지고 어떻게 경찰청 그냥 그렇게 막연하게 생각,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확인하기가 좀 불가하잖아요.
아, 그럼 다시 그러면 전화하고 정확하게 어디서 수락을 했는지 다시 한번 그럼 물어볼게요, 그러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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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예.